우리 씨는 인물 보고 자빠졌다 신세 조진 여자가 오늘 왔어 여기. 아니 소양간에 염소, 소양간에 매는 왜 시궁창 냄새가 나?
네, 고민인데요. 안 씻어요. 나름대로 노력을 해봤는데 점점 고쳐지지는 않고 더 심해져가지고.
백마탄 왕자님이셨는데 좆됐어 막말로 얘기해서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셔? 내가 한 가지 물어봅시다. 돼지 인물 보고 잡아먹어?
아니요.
그지? 우리 씨는 인물 보고 자빠졌다 신세 조진 여자가 오늘 왔어 여기. 사면초가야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. 이 양반 뭐하길래 이렇게 몸매가 좋아요?
운동 가르치는 일이에요.
헬스 트레이너.
네.
몸매도 좋지, 얼굴도 잘생겼지, 키도 크지.
네.
근데 결혼을 며칠 만에 했어?
만난 지 한 달 만에 준비 시작해서
그렇게 좋았어?
처음 만났을 때는 제 이상형이었어요.
아, 우리 씨가 보기에는 백마탄 왕자님이었네?
네.
백마탄 왕자님이셨는데 좆됐어 막말로 얘기해서. 아니 씨 지금 사주를 보면 성품도 되게 고다요.
네.
부지런해요. 깔끔해요. 정확해요. 우리 씨는 나만 할 게 하나도 없어. 근데 우리 사주를 짚어보면 처먹는 거 빼놓고는 지 손으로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는지 좀 우리 씨 얘기 좀 해봐.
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안 해요, 집에서.
지 밥으로 입에다 넣는 것만 알아. 이것만. 그 이상은 없어. 내가 보는 사주는 그래. 아, 그런데 왜 우리 씨한테는 라일락꽃의 향기가 나는데 우리 씨한테는 아니 소양간에 염소, 소양간에 매는 왜 시궁창 냄새가 나?
네, 고민인데요. 안 씻어요.
그러니까 시궁창 냄새 썩은 내 나.
네, 실제로. 네, 안 씻어요. 저 진짜 운동하는 사람이면 일반적으로 운동 끝나고 가르쳐 집에 오면은 씻을 거 아니에요.
거기서도 샤워할 수 있고.
여기 가서 집에 와서 샤워할 수도 있고.
근데 땀이 더러운 게 아니래요. 안 씻어요.
아, 땀이 안 더럽더라고요.
네, 몸에서 나는 땀은 더러운 게 아니래요.
와, 특이하다.
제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같이 씻기도 하고 제가 씻겨주기도 하고 어떻게
야,
씨가 씻겨주기도 했다고.
<laughs> 네.
뭐 만지기.
좋았겠다. 울퉁불퉁 아주 그냥 좋으니까.
그리고 어떻게든 좀 생활 방식을 바꿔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해봤는데 점점 고쳐지지는 않고 더 심해져가지고 이게 도저히 그 냄새 때문에 관계도 못하겠고 가까이 있고 싶지도 않고 해서 각방을 썼는데 각방 쓰고 이제는 더 심해졌어요.
응, 응, 응.
그냥 안 씻는 것 같아요, 아예.
아니 그러면 헬스 트레이너면 아주 뭐 중년의 여성도 있을 거고 아리따운 여성도 있을 것이고 또 남자분들도 계신데 거기 가서 어떻게 그 한대요? 거긴 뭐 땀 냄새만 나나?
남자들이 많이 오는 운동선수들이 진짜 많이 오는 그런 전문 그런 데여가지고 여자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잘 모르는 건지 저는 사실 같이 일하는 입장은 아니니까 정확히는 모르지만 저도 사실 의문이에요.
응.
우리 씨가 여기까지 찾아왔어요. 점집에 찾아왔을 때의 이유는 이 사람이 뭐가 귀신이셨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이런 걸 물어보려고 오셨는데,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우리 아까 내가 사주를 읊어줬잖아요. 하고는 살 수가 없는 사주야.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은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수동적으로. 근데 나이가 이제 40이 가까워지는데 매일 닦아줄 수는 없잖아. 부인이 힘들게 어떻게 그걸 닦아줘요.
이제 못해요. 저는 못하고 있어요.
그럼 씨는 지금 이제 뭐 이게 뭐 어떤 우리 같은 경우에 우리의 무속인들한테 찾아왔으면 이게 빙이냐 아니면 조상의 장난이냐 이 사람의 습이냐, 습도 들어있어요. 근데 지금 중간중간에 스치는 게 보이는 게 있어. 당신 시아버지 고독사 있지?
아, 네, 맞아요. 두 분 이혼하시고.
그치?
네.
지금 이 를 얘기하는 순간에 남자분인데 이렇게 웅크리고 아주 깜깜한 소굴 같은 지하에서 이렇게 그냥 움츠리고 이렇게 하고 죽은 분이 보여. 그 영향도 있어.
그 영향도 있어요.
친구들을 만나보시면 씨가 총각 때 아버지 살아계셨을 때도 이랬는지 한번 물어보셔봤어?
네. 제가 한번 장난식으로 물어본 적이 있기는 해요.
응.
예전에는 안 그랬다는 식으로 얘기하기는 네.
그죠?
이 한 많은 아버지와 원혼이 우리 씨의 몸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여요. 자, 또 한 가지 더 물어봐요. 씨가 여기가 아프다고 안 해요?
그거는 옛날부터 네, 네,
많이 아프다고 그러죠.
어디가?
네.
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도 우리 씨하고 대화를 한다든지 어떤 부분에서 긴장하면 막 땀을 줄줄줄줄줄 흘리지 않아요?
아, 네, 땀 많이 흘려요.
그죠? 땀 많이 흘리죠. 이 아버지가 뭔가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요. 그 두려움의 존재감이 사람이었던 걸로 보여요. 근데 씨가 그래도 트레이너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운동을 해서 거기까지는 대인기피증까지는 안 오셨는데 아버지가 이미 자리 잡은 지는 오래된 걸로 보여요.
그러면 어떻게 하지?
지금 나는 이혼을 먼저 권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이 인품이 더러운 건 아니거든요.
그러면은 저는 이혼을 권하는 것보다는 아버지의 원매치고 한 맺혔던 그 부분을 풀고 해서 진우기를 쳐서 하늘나라로 올려 보내시면 어떨까? 그것만 한번 해보시고 이혼 결정해도 늦지는 않을 것 같아. 능력도 있고 난폭하진 않아. 막 욕을 한다거나 본인을 갖다 때린다거나 밖에 나가서 막 바람 피고 들다면 내가 이혼을 하라 하겠는데, 단 하나 이게 지금 닦지 않는 그 위생관념에서 더러운데 가 노력을 하다도 힘이 붙이니까 우리한테 찾아온 거거든. 이게 싸가지 없는 놈 같으면 내가 당장 가라 그러지. 그런데 싸가지는 있어. 인정도 많고 잘해줘. 근데 그게 한 가지 흠이야. 그리고 늘어놓으나 치우지를 못해요.
맞아요.
쭉 늘어놓고 다녀. 다니는데 보면 진공청소기를 밀고 다녀야 돼. 원인은 아버지의 고독사의 원인이 들어있고, 아버지가 인간한테 배신을 당했든지 어떠한 그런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도 지금 이런 상황을 벌리고 있다라고 보여요. 그래서 이런 솔루션을 진행하면 가 아마 그렇게 바뀔 것 같아, 내가 볼 적에는.
네. 희망이
왜? 그리고 아기도 낳고 둘이 행복하게 사시면 되잖아. 이 부분만 잘 처리하시면 는 깔끔하면서도 아주 멋있는 직업인으로서 대성할 걸로 보이신데, 우리 생각은 솔루션을 진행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
이렇게 해서 뭐 해결만 된다면 저는
아, 그럼 솔루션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되셨죠?
네.
감사합니다. 네.